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제 이찬원 못 본다. 사랑의 콜센타 결방 진짠 이유 밝혀. 코로나 여파가 아니라 이찬원과의 갈등 때문에 티비조선은 이찬원 하차 강요, 공식 입장 발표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콜센타가 이 주 연속 결방 소식을 전했다. 어제 오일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는 결방 소식이 알려졌다. 해당 시간대에는 사랑의 콜센타 티오피식스 메들리가 방영된다. 이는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멤버 멤버들의 코로나십구 확진 여파로 추측된다. 그러나 에스엔에스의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결방은 코로나 여파가 아니라 이찬원과의 갈등 때문이다. 게다가 티비조선은 이찬원 하차 강요하고 이찬원 대체 사람을 찾고 있다는 소문도 나타났다. 그러나 티비조선은 즉시 이런 소문들을 부인하고 이번 결방은 정말 티오피식스 멤버 멤버들의 코로나십구 확진 여파인 것으로 정정했다. 지난달 전 수영 국가대표 박태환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며 함께 촬영을 진행했던 티오피식스 활동에도 비상등이 켜졌다. 선제적 검사를 받은 결과 장민호가 코로나십구 판정을 받았으며 이후 영탁과 김희재가 확진 소식을 알렸다. 이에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이 자가격리에 들어가기도 했다. 지난달 삼십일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공식 팬카페를 통해 티오피식스 멤버들의 자가격리 해제 소식을 알렸다. 이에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활동 재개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한편 사랑의 콜센타는 티오피식스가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를 통해 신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은 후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신청곡을 불러주는 실시간 전화 노래방 형식의 프로그램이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의 국민 참여형 댓글 이벤트에서 톱삼을 이어갔다. 이찬원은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 중간 집계 결과 오일 오후 세 시 기준 구 점 삼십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삼 위를 지켰다. 일 위는 임영웅 이십일 점 십 퍼센트, 이 위는 김호중 십오 점 사십칠 퍼센트이었다. 이찬원 구 점 삼십구 퍼센트에 이어 영탁 사 점 칠십칠 퍼센트, 박서진 삼 점 이십 퍼센트, 블랙핑크 일 점 구십구 퍼센트, 방탄소년단 일 점 팔십칠 퍼센트, 손흥민 일 점 오십구 퍼센트, 이민호 일 점 십이 퍼센트, 아이유 일 점 십일 퍼센트 순으로 톱십을 이뤘다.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은 주워너비 인터내셔널의 엔에프티 통합 서비스 플랫폼 엠버월드가 진행하는 것으로 댓글 참여를 통해 선정되는 연예인, 스포츠인, 기업인 등 한국을 빛낸 삼백십오 명의 인물과 오백 명의 전 세계 캠페인 참여자로 구성된 팔백십오 명의 이름을 독도의 첫 엔에프티 작품에 새길 방침이다. 지난 칠월 일일 시작한 해당 이벤트는 오는 팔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며 투표 응모 채널은 엠버월드의 에스엔에스 전 채널이다. 엔에프티 작품의 이름이 새겨지는 팔백십오 명에게 독도 엔에프티 저작권이 부여된다.
독도 엔에프티 작품의 경매는 팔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부터 팔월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온라인 경매로 국내에 동시에 진행되며 경매 수익금 전액은 독도 수호에 대한 인식 고취와 나라 사랑 정신을 기리고자 사대한민국 독도협회와 독도수호국제연대, 독도아카데미에 기부될 예정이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